라고 하셨어요. 분별의 확장. 그 UFO를 타고 다니는 외계인들은 우리보다 분별의 확장이 훨씬 크겠죠. 훨씬 지식이. 요거를 가운데 거 다 잘라버리면 뭐가 있어요? 영상하고 형상하고 분별이 있잖아요. 그런가요? 요거 상에서 정의하셨지만 12연기에서도 정의하셨어요. 12연기에서는 무명, 의도, 아뢰야식, 정신물질이라고 하는 게 이름과 그 물질이, 루빠가 물질인데, 이름과 물질인데 그 이름과 물질을 정의하셨어요. 경에서. 뭐라고 했냐면 똑같이 물질에다가 이름 붙이기를 통해서 언어가 생기고 개념이 생기고 개념의 확장이 생긴다. 그 얘기를 또 거기서도 또 하셔요. 상에서도 하시고 크게 크게 광범위하게도 하시고 작게 12연기의 부분에서도 또 얘기하셔요. 그리고 이제 세상이 생기기 때문에. 그러면 돌아와서 지금 옵니다. 마라가 어떻게 있으며, 여기에 단어 빠져 있지만 마라가 있으며가 마라라는 가로 열고 형상이 있으며 더불어 마라라는 개념이 있다. 이 세계가 있다, 이 얘기입니다. 앞서는 쌍유타니까 아래 저기 상이었고 12연기에서는 네 번째였고 여기선 지금 식을 얘기하십니다. 단어들은 달라요. 왜 그러냐면 12연기의 그 이름과 정신물질이라는 거 바로 위가 아뢰야식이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식이 없을 때에는, 여기 지금 식이 내가 생략해서 얘기했어요. 안이비설신의가 있고 색성향 미촉법이 있고 그 다음에 아뢰야식이 있는 곳 이렇게 있죠. 자, 그 뭐냐면 18경계 많이들 들으셨죠? 안이비설신의, 색성향 미촉법, 안식, 이식, 의식 이렇게 되면 6 곱하기 3에서 6, 38. 안이비설신의와 색성향 미촉법은 나와 세상 전체예요. 색성향 미촉법은요. 그쵸? 나와 앞에 있는 한 사람만이 아니라 전체. 거기에 그것들을 그 식, 분별할 수 있는 분별식이 있어야 되죠. 함장식이, 저장식이. 그렇게 되면 드디어 영상도 있고 분별도 있고, 거꾸로 그게 없을 때에는 그게 없을 때에는 거기에 마라도 없고 영상도 없고 개념도 없다. 아, 갈 길이 먼데 시간은 벌써 다 돼가는군요. 오늘 한다고 해놓고 한다는 걸 <laughs> 못하네. 한 번에 할 때야 이해가 쉬운데. 식이 안이비설신의 색성향 미촉법 식이 없어지면 마라가 있어요 없어요? 형상이? 마라 형상이 없죠. 분별이 있어요 없어요? 분별이 없어요. 문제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똑같은 포맷으로, 여기 생략했지만 똑같은 포맷으로 나오는 건데요. 세상이 안이비설신의가 있고 색성향 미촉법이 있고 아뢰야식이 있으면 세상이 있다 없다. 세상이라는 형상도 있고 이 세계가 진짜 있고 세상에 대한 분별도 있다. 안이비설신의 색성향 미촉법 아뢰야식이 없으면 이 세상이 있다 없다. 없다. 형상도 없고 분별도 없다. 여기서 얘기를 드립니다. 12연기에 첫 번째가 뭐죠? 두 번째, 세 번째, 오케이. 네 번째가 이름 물질, 정신 물질 이렇게 짓는 거예요. 지금 여기 나온 과정이에요. 여기 나온 과정이 없고 식이 없어. 그러면 식이 없으면 세상이 있다고 그랬어요? 없다고 그랬어요? 없다. 이거 식무변처인데요. 삼매로 따지면 식이 없어져도 위에 남은 게 있죠, 지금. 몇 개 남았죠? 12연기 의도 있죠. 무명이 있죠. 그거 없어져야 해탈이잖아요. 의도 부분인데 이 의도가 오늘 하려고 했던 건데 지금 못하게 생겼습니다. 포타빠타경에 이제 마지막에 나오는 건데 단어로는 하나죠. 의도잖아요. 삼매로 따지면 이게 무소유처와 비상비비상처의 두 개예요. 다음 시간에 하겠지만 여기서 간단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자, 식이 없어지면 세상이 없다며. 세상이 없으면 해탈 아니에요? 일반적 논리로? 그런데 아직도 세상이 사라졌는데도 해탈이 아니네. 거기에 샹카라가 있네. 의도라고도 하고 형성이라고도 하는 샹카라가 있고, 이 샹카라는 10가지 장애 중에 마지막 9번째가 뭐죠? 들뜸. 10번째가 무명이잖아요. 들뜸이 이 샹카라에 해당하는 거예요. 거기서 또 들뜸이라는 단어를 쓰셨네.
확고부동 삼매, 확고부동 마음의 해탈 이런 거 들어보셨죠? 확고부동. 부동은 움직임이 없는 거예요. 들뜸과 후회가 없는 거예요. 이런 단어 쓰셨네. 그냥 두서없이 얘기합니다. 여러분이 공부하셔야 돼요. 같은 맥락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리고요. 돌아와 봅니다. 아니, 세상이 사라졌는데도 지금 이걸만 여기시면 됩니다. 세상이 사라졌는데도 해탈이 아니고 세상이 사라지고 나서도 거기에 남아있는 형성이라는 거, 의도라는 거, 샹카라는 도대체 뭐냐? 세상이 사라졌는데도 어떻게 들뜨냐? 들뜰 수가 있냐? 이해되십니까? 솔직히 이해 안 되죠. 마음으로는. 해탈은 아까 그 반야는 마음으로 설명할 수 없다고 얘기 드렸죠. 그런데 알고 보니까 반야까지 갈 것도 없이 그 밑에, 그 아래 단계인 샹카라마저도 설명하기가 혹은 여러분 이해하시기가 마음으로 이해하는 게 쉽나요? 거의 어렵지요. 이유는 뭐냐면요. 여적 우리가 보고 아는 세계는 형체와 분별로 보고만 아는 세계지, 형체 분별이 사라져서 잠드신 거 말고, 잠들으면 형체 분별 사라져요. 근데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깨어서, 불멸의 그 무엇이 깨어서 세상이 다 사라져도 거기에 샹카라가 있는 걸 보신 분이 없잖아요. 이래서 해탈은커녕 그 전에 샹카라만 해도 이제 설명하기가 만만하지는 않다. 그런데 왜 기왕의 얘기를 꺼냈냐면은 거기마저도 지금 해탈 얘기 아니에요. 식과 해탈 사이에 거기마저도 세상이 없다는 건 우리들 찌꾸빠꾸 마음인가요? 아닌가요? 지금 세상과 없고 분별도 없다고 그랬잖아요. 영상도 없고 개념의 확장도 없다고 그랬잖아요. 찌꾸빠꾸의 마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단 소리예요. 세상 영상도 없는데. 그러면 그 뭡니까? 이게 지금 거의 마음이 있다 없다. 이것만 갖고도 마음이 거의 없다요, 사실은. 일반 존재들이 생각할 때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마음 없다라고 얘기해요, 완전히. 이래서 거기에 있는 레벨의 높은 존재들도 착각을 하는 거예요.
부처님이 그마저 위빠사나라고 하신 이유는 그 정도 레벨 가면은 자기가 궁극이다라고 믿는 거예요. 마음 없다고 여겨요. 그러나 논리로 보면 거기 샹카라가 있잖아. 근데 거기는커녕 그거보다 또 더 낮은 공무변처라는 오선이 되면 완전 자기 무심이라고 믿어요. 천하 없는 스승이 와서 너 거기 아니야. 갈 길이 식무 무소유 더 있어. 막 한참 더 있어 해도 거짓말하지 마세요. 난 완전 무심입니다. 공무변처에서. 이렇게 여겨요. 논리로는 지금 더 있고 하니까 무심이 아니라 비심이죠. 그러나 자기가 증득이 된 사람은 알게 돼요. 그게 비심이 아니라 무심이라고 얘기해요. 철떡같이. 그러나 부처님 말씀을 배운 자들은 논리로 봐서 이게 무심이 아니구나 하고 더 가지만 부처님 스승이 안 계신 사람들은 이게 거기서 이거 완전 무심이하고 끝나니까 쉽다. 사실은 뒤에 다른 얘기 하려고 했는데 여기까지가 멈췄습니다. 멈췄는데요. 일단 그래도 조금 시간이 있으니까 봅니다. 여기 보시면 순일이가 차마 이꼬르라고는 안 했어요. 그냥 이꼬르 안 하고 대시 대시 대시로 걷는데, 그러나 이꼬르의 성격이 있나요 없나요? 예. 괴로움 이꼬르 세상의 성격이 있어요. 이게 지금 이 쌍유따니까인데 여기서만 얘기하신 게 아니라 12연기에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12연기 전체는 12번째가 저기 뭐지? 태어남인가요?
병사.
늙고 병들고, 늙고 병들고 죽음이죠. 12번째가. 네, 병노사.
생명사.
예, 예, 감사합니다. 와 함께 전체 근심, 탄식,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괴로움이라고 하는 전체 괴로움의 무더기가 생겨난다 하시잖아요. 12연기가 1번 괴로움이 어떻게 생겨났는지 밝히신 거잖아요. 그러나 또 다른 거는 12연기는 세상이 전체가 어떻게 생겨났는지 밝히시는 거거든요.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12연기로 이렇게 쭉 해서 세상이 생겨났거든요. 또 괴로움이 생겨났거든요. 그 얘기는 괴로움 이꼬로 <laughs> 이란 얘기예요. 그리고 12연기는 사실은 오온이 생겨났거든요. 오온은 이렇게 보니까 개인이 오온이지만 세상 전체가 오온이에요.
그리고 사성제의 첫 번째에 이것이 괴로움이다가 말미에 마지막에 어떻게 끝나냐면 집착하기 마련인 오온 자체가 괴로움이다. 여기 지금 중생이라고는 해놓은 거예요. 그냥 오온이, 이게 오취온이 중생으로, 중생이잖아요. 오취온이 어리석은 중생 이꼬르 괴로움 이꼬르 세상. 그런데 존재를 나중에 초월하는 거잖아요. 존재 자체가 괴로움이다. 그 말이거든 사실은. 존재를 초월해라. 그러면 초월하기 전에 존재는 사실은 뭔가요? 초월자 입장에서 보면. 죄송하지만 말한 거예요. 차마 이렇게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부처님은 안 하신 거예요, 차마. 부처님은 이렇게, 물론 지금 앞에 마라다, 중생이다, 이렇게 다 하나하나 경우로 얘기하셔요. 그런데 이 꼴이다 이렇게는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그 안에 내용을 본다면 사실은 집착하는 오온 자체 중생이 괴로움이다. 중생 자체가 부처님이 아니다라는 건 해탈 못할 존재들은 전부 마라성이 있다. 부처님 안 하신 얘기를 그럼 순이가 죄 될 것 같은데 왜 했냐. 도고 일척 마고 일장. 도가 일척 한 30cm 되나 보죠. 되면 마가 3m 정도 된다라고 하는데, 마가 3m 되는 이유는 뭐 3m까지 해야 됩니까만, 그게 그 안에 여러 뜻이 있지만 제일 큰 뜻은 내 안에 마라가 있구나, 혹은 내가 마라구나를 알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 내 안에 마라가 있던 그거는 똑같은 소리예요. 내가 마라라던. 조금 그 거리를 띄워놓는 게 내 안에 마라가 있고 마라를 띄워버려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만, 내 안에 있으면 그게 나지 뭐. 사실은 마라는 아까 대상으로도 있어요. 마라가 이 세계에. 식이 있는 한, 법의 요소들이 있는 한 실제로 마라가 있지. 바깥 대상에. 그러나 공부가 되면 알게 되는 게 바깥 대상에 마라도 있지만 해탈 못한 나는 <laughs> 그래서 그 얘기 때문에 안 꺼내도 될 얘기를 꺼냈는데요. 공부가 많이 높아지면 그게 보이기 시작한다.
예, 그냥 번외 얘기 괜히 했다 싶기도 합니다. 자, 지나갑니다. 공부할수록 근데 지복입니다. 그 공부가 덜 된 만큼의 곤란함은 남지만 지고다. 지고인데 양쪽 측면을 다 얘기했던 게 혹시라도 아까 관점, 삼매도 여기서는 닦아야 될 관점이고 저기서는 버려야 될 관점이고 이런 식으로 양쪽 관점을 다 얘기 드린 겁니다. 요거까지만 하고 끝나야 그래도 우리가 반야 얘기가 아까 하려던 얘기가 조금 될 것 같아요. 자주 했던 거예요. 비구들이요. 열반의 경입니다. 제목이. 열반, 즉 열반을 가리키시는 겁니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세계가 있는데 어머나 왜 없어질까? 예, 거기에는 지수화풍이 없다지요. 땅도 없고 물도 없고 불도 없고. 사라졌나요? 거기도? 바람도 없고. 그 먼저 지수, 그 다음에 공무변처가 나오는데요. 공무변처는 공성이죠. 공성 전에가 4대지요. 지수화풍은. 그 4대로 이루어지고 4대가 사라지면 공성이잖아요. 그 순서로 보시면 돼요. 공무변처도 없고 식무변처도 없고 무소유처 비상비비상처의 천상세계도 없다는 거예요. 모두. 그러나 여러분은 다 아시죠? 이런 아까 12연기 이런 세상이 생겨났고 세상도 있고 괴로움도 있고 이런 거 있다라는 거 다 배우셨죠? 그런데 여기에는 있는데 열반에는 없다는 겁니다. 궁극에는 없는데, 그러니까 여기에는 공무변처 하늘세계도 있고 다 있습니다. 근데 열반에는 없다는 겁니다. 없고 없고 비상비비상처도 없다. 자꾸 없어진다. 예. 비상비비상처도 없고는 잘 한번 여기세요. 어차피 이번 시간에 안 되고 다음 시간에 할 건데 결론만 얘기 드리면 비상비비상처의 구경, 구경은 궁극이 아니에요. 여기에 지금 비상비비상처도 없고는 비상비비상처마저도 국민학교부터 1%에서 100%의 비상비비상처가 있습니다. 100%가 비상비비상처의 구경입니다. 비상비비상처의 구경은 모든 온우주 너머의 상의 세계의 구경이에요. 그러나 그 구경은 상의 구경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게 소멸해야 궁극의 반야다. 그래야 여기 비상비비상도 없고 결론으로 두 마디로 딱 하셨어요. 이 세상도 없고 저 세상도 없고. 이거로 요약을 가름하신 겁니다. 요건 욕계, 색계, 무색계도 없고 요 얘기입니다. 태양도 없고 달도 없다. 비안비명. 아, 여기는 어둠은 안 나왔구나. 여기 태양도 없고 달도 없다. 그러나 그 다른 데는 나옵니다. 여기 다른 경에 또 열반의 경에 어둠도 없다. 어둠 없습니다. 비구들이여 거기에는 오는 것도 없고 가는 것도 없고 머무는 것도 없고 오고 가고 머무는 거 없다는 건 부분들이 없다. 요소들이 하나도 없다. 거기에 그 요소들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당연히 그러니 죽는 것도 없고 생겨나는 것도 없고 존재도 없다는 거죠. 세계도 없고 라고 나는 말한다. 나는 말한다. 부처님 가라사대 그 얘기입니다. 이게 권입니다. 지시다 그 얘기고, 그것은 의처를 여의고 의지할 처를 여였다가 의지할 세계가 있다 없다? 없다. 나와 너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건데요. 윤회를 여의고 대상을 여긴다. 윤회 있다예요 없다예요? 이 세계는 있다예요. 아까 그 예불, 예, 근데 궁극에는 없다는데 아까 예불문에 부처님께서 그대들과 나, 당신이에요. 사성제를 몰랐기 때문에 수없는 생 동안 이 생에서 저 생으로 윤회로 치달려 왔도다. 거룩한 그분께서마저도. 그런데 이제 끝났도다. 해탈해서 윤회가 종식됐다. 그러시는 게 이 세계인 윤회가 있고 그 거룩한 분마저도 그렇게 수없는 정말 실수 없는 세월을 윤회를 했는데 열반을 해서 윤회를 종식을 시킨 거예요. 대상이 없다. 이것이야말로 괴로움의 종식이다. 괴로움의 종식은 제목으로 가면 해탈, 열반이죠. 자, 그래서 보시면 그 괴로움의 종식은 앞에 마라 있나요, 없나요? 없어. 중생, 오원 없어요. 괴로움도 없고 세상도 없어요. 그런데요, 이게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라 이게 궁극의 반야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순일식으로 이건 불멸에 깨어 있습니다. 실제로 마음이 깨어 있는 건 아니에요. 표현할 길이 없는데 깨어 있어요. 불멸로 깨어 있어요. 불멸의 지복으로 깨어 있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하겠지만 부처님께서 지복이다, 상수멸은 외도들은 나를 비웃을 것이다. 상수멸, 느낌이 소멸했다며 그러면서 또 지복이라고 한다. 그러나 지복이다.
여러분, 어떻게 지복일 수가 있어요? 느낌이 없는데? 부처님이 거짓말쟁이? 아니에요. 반야 자체가 마음이 전혀 없는데 반야는 그래 설명할 길이 없어요. 마음 없는 건 여러분이 아까 경으로 봤어요. 마음이 없는데 무슨 지복이고 자시고? 지복이야. 자체가 불멸이요 지복이기 때문에. 말로 모순이에요. 부처님께서도 이런 얘기 안 하시죠? 내가 경에 딱 한 군데 봤거든. 안 하시면 제일 편하실 거예요. 왜 남기셨을까요? 마음이 완전히 소멸한 게 뭔지 모를까봐 중생들을 위해서 할 수 없이 한마디 남기셨다. 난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나 좀 전에 지복이다라는 건 난 부처님의 경전을 빌려서 얘기 드린 게 아닙니다. 나의 지혜로 얘기한 거예요. 내 단어로. 불멸이요 깨어있으며 궁극의 지복이다. 궁극까지는 몰라요, 난. 궁극 안 돼도 그 불멸에 깨어있음이 드러나고 편재하기 시작한다. 그것도 말로 모순이죠. 편재가. 거기까지 가려고 그랬는데 오늘 그 얘기는.